음, 요즘은 작년까지만 해도 일 위주로 많이 했었는데요. 요즘은 일은 조금 많이 줄이고 따로 이제 내년에 계획하는 게 있어서 이제 그거 준비하느라고 조금 일에 많이 소홀한 편이죠. 지금 현재 내년 일월 초에 나가서요. 이월 중순에 있는 이제 뉴욕 컬렉션을 하고 들어올 계획이 있어요. 그래서 그거 준비하느라고 이제 몸도 조금 더 만들고 회화가 완벽하게 조금 돼야 할 것 같아서. 첫 데뷔한 게 그러니까 제일 큰 컬렉션의 하나였었어요. 근데 초창기에 지금 같은 경우에 이제 모델이 무대에 서서 항상 무대 위에 세 명이 있어야 된다는 그런 게 있어요. 그러니까 계속 이제 세 명이 한 명 들어가면 한 명 나오고 뭐 이런 식이 돼야 되는데, 그때는 처음 모델 데뷔하면서 선생님이 저한테 말씀하신 게 무대에 다섯 명이 왔다 가든 여섯 명이 왔다 가든 너는 무대에서 충분히 누리라고 그러셨어요. 그러니까 이제 뭐 연출하다가 중간에 앉기도 하고 조금 더 루즈하게 걷기도 하고 그런 걸 원하셨었거든요. 근데 지금 조금 와서 후회되는 게 너무 처음 무대라 처음 무대고 큰 무대였기 때문에 되게 많이 떨렸었어요. 앞이 보이지도 않, 않은 건 당연한 거고요. 그래가지고 너무 금방 들어온 거. 지금 하라고 그러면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무대에 있을 것 같아요. 처음에 모델 처음 시작했을 때 너무 많이 힘들었었어요. 지금 데뷔했을 때보다 많이 빠진 상태고 많이 다듬어진 상태긴 한데, 음, 우선 먹는 거를 많이 줄여야 돼요. 다른 사람에 비해서. 그러니까 먹는 식욕 참기가 제일 많이 힘들죠. 그래도 그냥 참는 거. 그리고 뭐 주위에서 부모님이 많이 도와주신 케이스예요. 저는. 엄마가 밥을 줘도 반 공기. 그리고 아빠가 뭐 시골 다녀오실 때마다 찰옥수수를 튀겨서 이제 강냉이라고 하죠. 강냉이 대신 밥 대신에 강냉이 먹고 그런 다이어트. 운동 같은 것도 많이 하고요. 시간 날 때마다. 작년에 컬렉션 있던 기간, 보통 컬렉션이 열리게 되면요. 하루에 한 여섯 개씩, 일곱 개씩의 쇼가 있어요. 그리고 그 시간 텀들은 한 시간 반 정도의 여유 텀들이 있는데, 작년 같은 경우에 많이 바빴기 때문에 뭐 하루에 여섯 개면 다섯 개 정도 들어갈 정도로 되게 많이 바빴었어요. 그래서 무대 서고 나오면 그냥 나오면서 옷 벗고 머리 핀 빼고 이러면서 나와가지고 그 다음 디자이너 거 이제 헤어 메이크업 하고 또 쇼 하나 급하게 끝나고 나서 또 헤어 메이크업 받고 바로 또 쇼에 투입되고 이런 식. 그러니까 되게 많이 힘들었었고 가장 기억에 남는 쇼 같아요. 이상형은 우선 저보다 키도 커야 되고요.
좀 마른 편보다는 조금 넉넉한 스타일 개인적으로 좋고요. 그리고 얼굴도 작지 않고 크고 뭐 우락부락하게 생기고 남자답게 생긴 스타일 좋아해요. 근데 여지까지 그런 스타일 만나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제가 키가 커서인지 키 작은 남자들만 만났었던 것 같고요. 지금 만나는 사람도 키 작고요. 지금 당장이라도 하고는 싶어요. 결혼도 하고 싶고 아기도 갖고 싶고. 근데 아직 일에 대한 욕심이 너무 많아, 많아서 한 사 년 후, 오 년 후 정도 개인적으로 계획하고 있고요. 음, 이렇게 연수생이라고 불러요, 저희는. 그러니까 연수생들 들어오는 거 보면 키가 백팔십 보통 다 넘어요. 제가 백칠십팔인데 백팔십이 넘고 신체 조건도 서양 모델들과 다를 바 없어요. 그렇게 가면 갈수록 뭐 체구도 많이 서양화되고 부럽죠. 저도 조금 더 키 컸으면 하는 바람도 있는데, 근데 모델을 아까 얘기했듯이 너무 화려한 겉모습만 보고 이렇게 지망하고 하고 싶다 이렇게 안 했으면 좋겠어요. 저 같은 경우는 많은 오랜 기다림도 있었고 끊임없이 노력하는 것도 있었었고, 저는 단계별로, 그러니까 한 번에 반짝 처음부터 떴던 전 케이스가 아니었었고요. 단계별로 올라와서 여기 지금 이 자리에 와 있는 거고요. 그러니까 좀 오랜 시간 많은 기다림을 갖고 조금 모델 일을 사랑하면서 그런 마음 가지고 시작했으면 좋겠어요.